자, 뭐가 들었나 볼까요? 제일 먼저 소화용구? 어머머, 이거는 또 그거네. 소화기네요. 소화기. 가까이에 두고 쓸 수 있는 엑스파이어. 네, 와, 휴대용 소화기라고 합니다. 예, 휴대용 소화기. 차에다 둬야 될 것 같아요. 위생장갑. <laughs> 위생장갑 좋아요. 우리 언니 살림 다 털었네. 다 털었어. 어머, 이거 당면. 크리스마스 때 당면 해 먹어야지. 지퍼팩 막 눌려서 터졌네. 눌려서. 지퍼팩 물건 담을 때. 네, 좋아요. 여기 컬러 지퍼팩. 컬러 지퍼팩 노란색입니다. 네, 언니 고마워. 오, 우리 남편 좋아하겠다. 이건 뭐야? 치킨, 그러면 참치잖아. 순살 참치. 오, 스팸. 여기 또 있네. 우리 팜델리. 와, 스팸이랑 또 참치랑 또 꺼내놓고. 아이고, 어머, 카놀라유 한 개, 두 개. 그리고 간장 아니에요, 이거? <laughs> 몽고간장. 이거 마산에 유명한 게 몽고간장이거든요. 제가 마산에서 대학을 다녔는데 거기에 몽고간장 공장이 있었어요. 공장. 거기 지나가면 간장 냄새가 솔솔 났었거든요. 이건 뭐지? 뭔 이런 신발이 다 있어? 어머? 어? 신발이 뭐야? 이게 실내화인가? 실내화해도 되겠다. 아, 이게 무슨 신발이 이런 게 있지? 스킨슈? 스킨슈즈야? 오, 아, 이게 늘어나는 건가 보다. 어머, 쭉쭉쭉 늘어나. <gasps> 쭉쭉쭉 늘어나면서 바닥은 미끄러지지 않거든요. 아, 이건 바다 갈 때, 해루질 할 때 이거 신으라는 건가? 아니지. 그때는 장화 신는데? 이거는 실내화로도 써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다용도로. 양말 같은 실내화. 실내화 같은 신발. 네, 바깥에서도 뭐 신어도 되긴 한데 바깥에 신기에는 너무 더러워질 것 같습니다. 언니, 신기한 거 보내줘서 고마워. 위생장갑. 이것도 눌렸어, 눌렸어. <laughs> 쓰던 거 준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위생장갑 쓰던 거 준 것 같습니다. 이거 봐요, 이거 봐. 열려있잖아, 열려있잖아. 우리 언니 재밌다. 집에서 그냥 평소 놔주려고 다 모아놨다가 한꺼번에 몰아서 준 것 같아요. 오, 이게 언니가 보낸다고 했던 크리스마스 그 등이에요. 그거 깜빡깜빡깜빡 하는 거. 이건 크리스마스 트리거든요. 크리스마스 트리. 좀 이따 열어봐 줄게요. 거기에다가 이 등을 밝히면은 아마 이번 크리스마스 환상적일 거야. 소금, 천일염. 여기. 천일염 가는 소금. 또 이건 뭐야? 어머, 이거 손난로. 군인 아저씨가 있네. 추울 때 이거 딱 갖고 다니면 손난로 완전 좋아. 이것도 눌려서 그런 거야. 쓰던 거 준 거야. <laughs> 쓰던 거면 어떻습니까? 크림백. 이거 뭐 담을 때 딱 좋아요.
키친타올까지. 키친타올. 우리 언니 별게 별게 다 보냈네. 우리 언니 싱크대 다 비웠을 것 같은데. 테이프. 택배 보낼 때 쓰라고 테이프도 이렇게 줬어요. 와, 테이프를 써서 이제 마늘, 육종 마늘, 또 스페인산 마늘 출하할 때 이렇게 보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건 뭘까요? 신발인가요? 헉, 아니네. <laughs> 나 이게 신발인 줄 알았거든요. 크리스마스 장식하는 거다. 여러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사진 하나 찍어볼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이거 썸네일 해야 되겠다. Merry Christmas. 짜잔, 됐어요. 와, Merry Christmas. 오, 이건 같이 모아놔야지. 그냥 따로 꺼내면 안 돼. 우와, 이거 하나면 다 끝나네. 이거 교회에다 할까? 교회에다 장식해야 되겠어요. 애들 학원에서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자고 했었는데 이게 드디어 드디어 크리스마스 트리 되겠습니다. 키가 이 정도인가? 별로 큰 게 아닌가 본데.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잠깐만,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러분, 크리스마스 트리예요. 솔방울도 붙여놨어. <laughs> 이거 하나 떨어졌어. 여기다가 글루건으로 딱 붙여줘야 되겠다. 크리스마스 트리 완전 귀여워. 앙증맞아. 큰 건 줄 알았더니 작네. 우리 교회는 실제 소나무를 화분에 심어가지고 장식할 거거든요. 근데 이건 학원에 갖다 놔야 되겠다. 교회 갖다 놓기에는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우리 태안에 있는 아이들하고 트리 장식하자고 지난번에 약속했는데 이걸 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고마워 언니. 여기다가 어디 갔어? 아까 Merry Christmas. 박스 안에 넣어놨지? 나와라. 이야, 여기 있네요. 자, 여러분, Merry Christmas. 짜잔. 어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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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안돼. 딱 걸렸네, 걸렸어. 자, 어이구, Merry Christmas. 이렇게 썸네일 돼야 되겠다. 야, 좋아, 완전 좋아. <laughs> 아, 여러분, 가정에 성탄의 기쁨과 새 소망이 가득하기를 바라고요. 우리 김난주TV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제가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짜임새 있게 제가 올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때그때 그냥 제 사는 모습, 그리고 평범하게 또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지만 감동을 주고 따뜻함이 감도는 그런 이야기들 많이 올리도록 노력할게요. 여러분, 가정에 늘 평화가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최고의 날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